마인드셋이 고정 마인드셋에 묶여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무서워서 멈춥니다. 성장 마인드셋에 있는 사람들은 그 순간에 못해, 문제가 생기면 어떡하지? 안 해, 이런 생각이 없어요. 그냥 하기로 한 걸 끝까지 밀어붙이는 거예요.
스님, 제가 신묘장구 다라니를 하는데 계속 그런 건 아니고 어쩌다 갑자기 제 몸이 위로 붕 뜨는 그런 게 들어서 있다가 말았는데요. 순간순간은 매번 그런 건 아니고 저는 긴장을 하면 뭐가 잘 안 되고 그냥 저도 의도치 않게 뭐 산책을 한 시간 한다거나 이러면 갑자기 정신이 어느 곳으로 쑥 빨려드는 느낌이 들어요. 그러면 제가 그거를 컨트롤을 못 하니까 제가 다른 주의를 해서 계속 걷는다거나 했는데 신묘장구 할 때 두 번 그걸 느꼈는데 혹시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고 제가 뭔가 방법이 잘못됐나 싶어서.
아, 일단은 키워드가 제가 보기에는 하나는 마인드셋이라고 하는 키워드고 다른 하나가 컨트롤이에요. 컨트롤이 되는 상황과 안 되는 상황이 있거든요. 컨트롤이 되는 상황은 상관이 없어요. 제가 왜 치매 위험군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지 않습니까?
얘기는.
예. 이제 요즘에 용어를 바꾸셨대요. 뇌기능 위험군으로. 근데 이제 예전에 치매 위험군이라고 표현을 썼었는데 이 뇌기능 위험군, 치매 위험군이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 긴장성 집중과 이완성 집중이 있는데, 즉 그냥 단순하게 말하면 긴장과 이완이죠. 긴장을 잘해서 긴장성 집중을 잘 쓰는 사람이 있고 이완을 잘해서 편안한 사람이 있어요. 그런데 이건 사람 성향이거든요. 이 성향은 태생적인 것 플러스 환경적인 게 더해져서 성향이 성립이 되는 겁니다. 그런데 그게 컨트롤이 되면 무슨 문제가 있느냐? 문제가 없어요. 근데 컨트롤이 안 되면 문제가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. 컨트롤이 안 된다? 그러면은 어떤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는 거냐면 다른 거 없어요. 대부분이 이 마인드셋하고 연결이 되는데 컨트롤이 안 된다는 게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죠. 몸과 마음의 컨디션이 안 좋아서 병적인 상태일 때도 컨트롤이 안 될 수 있고요. 그거 말고 특정 노력을 했는데 성과가 나올 때, 특히 마음 수행을 할 때 성과가 나올 때 문득 컨트롤이 안 되는 순간들이 와요. 그럴 때 마인드셋이 중요한 이유는 다른 것 때문이 아니라 대부분의 사람들이 성과가 나올 때 어떻게 하냐면은요, 멈춰요. 무서워서. 무섭다는 건 뭐가 무서운 걸까요? 모르니까도 무섭고요. 낯서니까 무서운 거예요. 자기가 자기만의 표준 레벨이 있잖아요. 요 안에서 생활하는 거거든요. 성향이라고 하는 게. 그런데 자기의 성향이 극대화되거나 아니면 자기의 성향이 아닌 다른 성향이 나타나기 시작하거나 이러면 그 범위를 벗어났잖아요. 그런 현상이 일어날 때 마인드셋이 고정 마인드셋에 묶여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무서워서 멈춥니다. 성장 마인드셋에 있는 사람들은 그 순간에 못해, 문제가 생기면 어떡하지? 안 해, 이런 생각이 없어요. 그냥 하기로 한 걸 끝까지 밀어붙이는 거예요. 그런데 재밌는 건 그렇게 끝까지 하는 사람들의 확률이 몇 프로나 될 것 같으세요? 백 명 중에 구십구 명은 무서워서 멈춥니다. 뒤로 도망갑니다. 네. 그래서 국제명상센터에서 일주일에 두 번씩 인터뷰를 하는 거예요. 그런 순간이 올 때마다 무슨 말을 해줄 사람이 필요한 거냐면 문제 없으니까 계속해라. 이 말을 해줄 사람이 필요하고 거기다가 그 사람이 그 분야의 전문가라면 노하우를 가지고 그때는 마음을 디테일하게 이렇게 쓰면 된다 라고 효율을 높이는 말까지 해줄 수 있으면 최고죠. 그래서 우리가 운동을 할 때도 마찬가지고 수행을 할 때도 마찬가지고 무엇인가 변화를 추구할 때는 제일 먼저 점검해야 되는 게 마인드셋이에요. 내가 못해, 안 해, 의 습관을 가지고 있는가. 제가 자주 쓰는 표현 중에 하나가 제가 지금 이 모양 이 꼴인 건 못해라는 생각을 버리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. 못해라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고 속박되어 있지 않으면 벌써 성불했겠죠. 지금 나의 상태가 내 마인드셋의 증거예요. 우리가 지금보다 발전하고 싶다면, 가다가 멈추지 않고 끝까지 가고 싶다면, 원하는 것을 완성하려면, 그러면 마음의 태도, 내가 나를 못하는 사람으로 볼지 아니면 두려워도 할 수 있는 사람으로 볼지, 이것을 먼저 점검하고 바꾸는 과정이 필요하다.
그 다음에 이제 컨트롤 안 되는 것들이 이거는 병적인 현상인지 아니면 수행의 성과인지 이런 걸 구분하는 거는 그 다음 문제라는 거예요. 그리고 그런 걸 구분하는 건 이제 병원 가면은 처음에 진단을 어떻게 내려요? 문진. 문진 하잖아요? 문진해가지고 안 나오는 건 무슨 막 검사, 요 검사, 이 검사, 이 검사, 이 검사, 온갖 검사를 하는데 돈 받으려고 검사하는 거 아니고, 아, 뭐 물론 그런 의도도 이만큼 있을 수 있죠. 근데 <laughs> 그것만큼 중요한 게 뭐냐면 문진으로 파악이 되지 않는 다양한 면을 참고하기 위해 다양한 지표들을 놓고 메타 분석해가지고 그 사람의 상태를 보기 위해서 조금 더 객관적이고 종합적으로 보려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상태가 병적인 건지, 이건 뭐냐면 수행의 성과가 아니라 병이 진행되고 있는 거죠. 그런 경우에는 인터뷰 하시는 분이 멈추라고 해줄 수 있어야 되죠. 그 방법은 아니라고. 그 다음에 성과가 일어나고 있는 거면 계속하라고 해줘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이거는 그 다음 문제라는 거예요. 일단 그런 순간이 누구에게나 오는데 그때 그 순간에 한 번의 선택을 계속할지 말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느냐. 그때마다 확률 높게 멈추고 도망가는 태도를 가지고 있느냐, 아니면 계속 밀어붙이는 태도를 가지고 있느냐. 이것이 되게 중요한 이 마인드셋, 변화를 맞이하는 마인드셋에 대한 준비가 된다. 그래서 이제 누구나 변화, 지금 현재 자신의 상태가 아니라 다른 상태로 변화하는 그 변화의 순간이 오는데 그때 나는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자주 생각을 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. 계속할 것인가? 아니면 습관대로 멈추고 지체하고 도망갈 것인가? 도망가도 상관이 없어요. 왜냐면 구십구 점 구 명은 다 도망가거든요. 그래서 차라리 그거 배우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에요. 도망갔을 때 되돌아오는 방법. 어차피 도망갔으니까, 어차피 대부분 도망가니까 도망간 다음에 어떻게 하면 다시 되돌아갈 수 있는가. 이걸 차라리 전략적으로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은 차선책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일단 그런 순간이 왔을 때 나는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을까 한번쯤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고, 그리고 그렇게 이 수행을 할 때 느끼는 그런 감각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감각이 어떤 감각인가라고 하는 것들을 사실은 이 다양한 지표를 가지고 입체적으로 한번 분석을 해볼 필요가 있다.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.